어, 요즘에는 그 가상화가 대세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이천 년 전까지는 벤더가 주도하는 네트워크 시장이 전반적인 흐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시스코라든지 브로케이드라든지 또는 브이엠웨어라든지 몇몇 메이저 회사에서 제공해주는 그 appliance 형태의 제품으로만 데이터코라든지 telco가 운영이 되는 형태였습니다. 그런데 어, 컨텐츠라든지 이동형 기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대세가 되면서 데이터의 흐름이 엄청나게 많아지게 됐거든요. 근데 그에 반해서 벤더에서 제공하는 어, 기능들은 그 클라이언트들이 원하는 방향만큼 또 클라이언트들이 원하는 기능만큼을 제공해주지 못하는 형태였습니다. 어, 그 이후에 클라이언트들은 오픈소스라든지 가상화 기능들을 채용을 하게 되고, 그래서 이것들을 데이터 센터라든지 또는 telco사 내부에 또는 호스팅 업체라든지 이런 곳에 적용을 하기 시작하면서 어, 전반적인 흐름은 클라우드 컴퓨팅이라든지 오픈된 형태의 네트워크 또는 가상화된 형태의 네트워크로 진화가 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 그런 걸 이용한 기업 사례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지금은 대부분의 기업들, 뭐 특히 뭐 대기업이라든지 또는 telco사, 그러니까 뭐 에스케이텔레콤이라든지 뭐 엘지유플러스라든지 케이티라든지 이런 곳에서는 대부분 다 가상화된 형태라든지 또는 클라우드된 형태의 어, 네트워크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대표적으로는 어, 정부청사 같은 경우, 국내에 있는 그 정부청사 같은 경우에는 이미 가상화된 형태의 라우터를 이용해서 네트워크를 이미 구축을 다 한 형태이고요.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대표적으로 그 가상화 기능을 이미 도입을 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보라매 같은 경우에는 보라매 사옥에 네트워크를 위한 데이터 센터를 이미 가상화된 형태로 해서 네트워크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미 알게 모르게 이미 저희들 생활 내부에 이미 클라우드 형태라든지 또는 가상화된 형태의 네트워크 기능들이 이미 많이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 직군에 대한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엄청나게 많이, 예, 앞으로도 향후 뭐 삼, 사십 년, 사오십 년까지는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트워크라든지 혹은 뭐 시스템이라는 게 인프라를 제공을 해주는 서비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서비스가 없으면 그 위쪽에 있는 애플리케이션이라든지 컨텐츠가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없어질 직구는 일단 절대 아니고요. 그리고 이미 네트워크 가상화 또는 어, 클라우드 시스템이 이미 도입이 많이 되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전망은 아주 밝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